우리 사람의 얼굴에는 약 팔십 개의 근육이 있다고 합니다. 그 근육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칠천여 가지 표정을 지어낼 수 있다고 하죠. 그런데 이 칠천 개의 표정을 어떻게 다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로 사용하는 자기만의 독특한 얼굴 근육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 사람 표정이고, 그것을 자꾸 반복하다 보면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인상이 된다고 합니다. 처음 보는 사람을 만나서 그 첫 인상을 결정하는데 육 초가 걸린다고 그래요. 근데 그 육 초 동안 가장 결정을 짓는데 많이 차지하는 것이 바로 당연히 그 외모와 표정이라고 합니다. 그 표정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첫 인상이 결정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그 사람의 첫 인상일 뿐이고, 정말 그 사람의 이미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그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는 데는 많은 시간을 통한 검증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느냐, 삶을 보아야 사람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상대방을 알려고 하면 그 사람과 함께 운동을 좀 해봐라. 남자들은 보통 그렇게 얘기합니다. 운동하면 다 성질이 나오고 그 인품이 다 나온다는 거예요. 또 아니면 그 사람과 함께 여행을 떠나봐라. 여행하면서 함께 자고 먹다 보면 그 사람의 감춰진 것들도 다 노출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같이 운동을 하거나 같이 여행을 하면 아마 잠깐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가 있겠죠. 그러나 가장 분명한 것은 그 사람이 쭉 일생 동안 살아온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이미지가 최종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아, 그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다. 그 사람은 이런 인격과 인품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겉으로 보면 대단히 성공한 것 같은데 아주 후회스러운 어리석은 삶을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뭐 요란하지는 않지만 조용히 사는 것 같아도 참으로 귀하고 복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두 사람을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갈렙과 옷니엘입니다. 이들은 각기 그 시대에 하나님 앞에 아주 귀하게 쓰임받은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가장 복된 사람이 누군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인생을 성공한 사람이고 값지고 귀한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 성경에 나오는 사람마다 다 특징이 있고 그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어떤 성품이 있는데, 저는 이 갈렙을 참 좋아합니다. 갈렙은 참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사람입니다. 정말 본받고 싶은 그런 인물입니다. 갈렙이 사십 세가 되었을 때 유다 지파의 대표로 정탐꾼으로 선발됐습니다. 그때 같이 정탐꾼으로 선발된 에브라임 지파의 대표가 여호수아입니다. 열두 지파의 지휘관격인 이 열두 명의 대표가 정탐꾼이 돼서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돌아오는 임무를 받았습니다. 꿈에 그리던 그 약속의 땅이지만 막상 가보니까 그 땅은 점령하기가 그렇게 쉬운 땅이 아니었습니다. 견고한 성들이 진을 치고 있었고, 특별히 그 헤브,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에 아낙 자손들은 덩치가 얼마나 큰지 거인 같았습니다. 대다수의 정탐꾼들이 겁을 먹고 주눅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하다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돌아와서 보고할 때 가나안 정복은 불가능하다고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때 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하면서 그 땅을 정복하러 올라가자고 말했습니다. 여러 사람의 부정적인 보고에 동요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과 원망을 토해냄으로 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 외의 모든 기성세대들은 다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 뒤에 이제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새로운 지도자가 됩니다. 갈렙은 하나님께서 세운 그 질서에 대해서 철저히 순종하면서 여호수아를 조금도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호수아를 적극적으로 도와주면서 협력하면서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해냈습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문제 가운데 이 시기와 질투라고 하는 것이 큰 몫을 합니다. 내가 더 오래됐는데, 내가 더 나이가 많은데, 내가 더 잘하는데, 뭐 등등 이런 남과 비교하는 것, 그래서 거기에서 질투가 나오고 시기가 생겨나는 이런 것들이 교회 공동체 생활에 얼마나 큰 장애물이 되는지 모릅니다.
아마 갈렙이 여호수아를 시기했다면 그는 그 나름대로 그럴듯한 이유가 얼마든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은 언제나 하나님의 질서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 목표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기에 사사로운 시기 질투를 다 극복해냈고 오직 하나님의 일에 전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에 들어갔을 때 갈렙은 나이가 팔십오 세였습니다. 뒤로 물러가서 어른 대접만 받을 수 있는 그런 나이지만 그는 내 나이가 팔십오 세라도 아직도 젊었을 때처럼 내 힘이 왕성하니 나는 얼마든지 전투에 참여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험한 저 헤브론 산지를 나에게 달라고 자원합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그곳에는 아낙 사람들이 있고, 아낙 사람은 바로 이 거대한 거인들입니다. 거기에는 아낙 사람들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이게 갈렙의 말입니다. 사십 대, 사십 세의 그 정탐군 시절 때 가지고 있었던 그의 그 확고한 믿음과 뜨거운 열정이 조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변, 이 변질되고 중간에 무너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청년 때 열심을 내다가 결혼하면서 믿음이 점점 떨어지는 사람도 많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직장에 들어가서는 직장 분위기에 휩쓸려서 신앙이 흔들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시험이 들었다고 교회를 멀리하다가 결국 하나님과도 멀어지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팔십오 세의 갈렙이 사십오 년이 지나는 동안 그는 여전히 적들과 싸울 만큼 건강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지시를 따르면서 협력할 줄 아는 건강한 그런 자세, 건강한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언제든지 승리한다는 이 강한 믿음, 그 신앙은 여전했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모든 면에 있어서 갈렙이 자기 관리를 철저히 했다는 증거입니다. 자기 관리가 없으면 서서히 무너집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을 잘 관리하려고 애를 쓰지 않고 가만히만 있어도 저절로 신앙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방해와 장애물 때문에 이리 걸리고 저리 걸리면서 신앙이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애쓰고 힘쓰는 자기 관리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육체의 건강도 관리를 해야 건강을 유지하는 것처럼 우리는 무엇보다도 영적 관리를 하는데 힘을 쓰고 애를 써야 건강한 신앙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갈렙이 이렇게 헤브론 땅을 요구할 때 여호수아는 갈렙을 위해서 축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헤브론 땅을 그에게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이제 갈렙은 이 헤브론 정복에 나서게 됩니다. 그는 아낙 자손이 우두머리격인 이 세 우두머리들을 그 땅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드빌이라고 하는 곳을 점령하기 위해 올라갑니다. 이 드빌의 본래 이름은 기럇세벨이라고 했습니다. 이 땅을 점령하기 전에 먼저 갈렙은 유다 지파 사람들에게 특이한 제안을 하나 합니다. 그게 바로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갈렙이 이 기럇세벨을 정복하기 두려워서거나 아니면 힘이 들어서 다른 사람에게 맡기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어려운 일도 능히 감당했던 갈렙입니다. 그럼에도 자신의 딸을 주겠다면서 정복할 자를 찾고 있는 것은 나이 많은 자신의 뒤를 이어서 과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적진에 뛰어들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누구인가를 찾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승리한다는 그런 믿음과 용기를 가진 사람을 사위로 삼고 싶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저보다도 훨씬 더 훌륭한 그런 목회자가 나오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은 또 후배 중에서 더 신실한 장로님들이 세워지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모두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 가운데서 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다음 세대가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우리 교회도 지속, 지속적으로 귀한 신앙의 유업이 이어져 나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갈렙의 제안을 듣고 선뜻 나선 사람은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옷니엘은 갈렙의 동생인 그나스의 아들입니다. 결국은 이 옷니엘은 갈렙의 조카였습니다. 누군가 진두지휘를 하는 그 리더자가 있을 때 그를 따라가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지만 자신이 앞장서서 리더가 돼서 모든 책임을 지고 리더의 역할을 감당해 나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뒤에서 말하는 사람들은 쉽게 말하지만 정말 그 일을 맡아서 앞에서 끌고 가는 사람은 그렇게 간단치 않습니다. 용감한 갈렙이 지휘관으로 전투를 수행할 때는 그저 따라다니면 됐지만 이제는 자신이 군사를 이끌고 적들과 싸워서 그 땅을 점령해야 되는 그 일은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목숨을 걸어야 하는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옷니엘로 하여금 이런 용기를 갖게 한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떤 주석가는 평소에 옷니엘이 갈렙의 딸 악사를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했다, 이렇게 주석을 한 주석가도 있습니다. 저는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사랑을 하면 용기가 생깁니다. 사랑하면 어떤 일도 담대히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깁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일꾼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디베랴 호수에 고기 잡으러 갔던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물으셨던 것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해야 사역에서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고 순교의 자리에까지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 없이 의무감으로만 하는 사람들은 금방 지치거나 어려움이 오면 포기해버립니다. 체면 때문에, 사람 눈치 때문에 억지로 하면 넘어지지만 정말로 주님을 사랑해서 하면 어떤 일이든지 능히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옷니엘이 악사를 마음속으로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갈렙을 통해서 얻은 믿음의 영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옷니엘은 어려서부터 갈렙의 영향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 이 갈렙의 믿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일이 가능하다는 그 확신 있는 믿음, 이런 갈렙의 믿음을 보면서 옷니엘은 그 믿음의 영향을 받으며 자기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렸습니다. 선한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신앙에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주를 위해 일하는 아버지가 있다는 것은 복인 것입니다. 우리 교우 중에 또 친구들 중에 이웃 중에 우리 구역 식구 중에 누구에게라도 우리는 믿음의 선한 영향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옷니엘은 갈렙에게서 보고 배운 대로 주저없이 기럇세벨 점령에 나섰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렙과 함께 주신 것처럼 자신과도 함께 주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땅을 점령해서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맞게 됩니다. 옷니엘이 단지 갈렙의 딸을 좋아해서 그를 사랑했기 때문만이 아니라는 것은 사사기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고 다음 세대들이 그 가나안 땅에 정착하며 살 때 가나안 정복의 이 세대들, 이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별로 관심에 두지 않았습니다. 사사기 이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참으로 답답한 일입니다. 이들의 조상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민족이었습니다. 출애굽을 했지만 광야에서 사십 년을 방황한 민족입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수없이 가나안 일곱 족속과 싸워 그 땅을 점령했습니다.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애굽의 종이었을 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냈습니다. 가장 강력한 군대인 바로의 군대를 꺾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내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바로도 손을 쓰지 못했습니다. 그들을 가로막고 있던 홍해를 하나님께서 능력 가운데 갈라놓으셨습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면서 그들을 먹게 했습니다. 반석에 물을 쪼개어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그 땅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서 정착한 이 세대들, 그들은 이제 그 땅에서 안전하게 먹고 살만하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은혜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우상숭배에 빠져서 곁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clears throat> 우리 민족도 지금 이런 상황이 아닌가. 과거 일본 일제 식민지를 거쳐서 육이오 전쟁을 치른 이 나라는 이 지구상의 가장 가난한 나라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칠십 년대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교회에 복을 주셨습니다. 교회가 부흥하고 나라도 부유해졌습니다. 이제는 먹고 살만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도 그렇거니와 앞으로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이 처한 영적인 환경은 너무나 열악합니다.
정말 뜨거운 눈물의 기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스라엘 가나안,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 안정되고 먹고 살만하니까 이 세대들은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웃 나라를 막대기로 삼아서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그 고통으로 인해서 괴로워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고 부르짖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라를 구하는 사사를 세워주셨습니다. 이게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삼 장에 등장하는 첫 번째 사사가 바로 누군가 하면 옷니엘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힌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 그의 손에서 나라를 구원하고 나라를 평안하게 이끌었던 그런 사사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 그 사람이 옷니엘입니다. 옷니엘이 기럇세벨을 정복하고 갈렙의 딸 악사와 결혼해서 이제 악사가 출가하게 되는데 아버지에게 샘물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갈렙은 윗샘과 아랫샘을 다 딸에게 주었습니다. 사위가 마음에 들어서 그랬는지 딸 바보라 그랬는지 몰라도 아낌없이 갈렙이 다 내, 내줍니다. 이렇게 해서 갈렙은 훌륭한 믿음의 용사 옷니엘을 사위로 맞게 되고, 옷니엘은 늘 존경하고 본받아 살려고 했던 믿음의 거장 갈렙을 장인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갈렙과 옷니엘은 그 시대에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인자로서 자기 역할을 성실하게 수행했던 존경의 대상이 되었던 이 갈렙, 그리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로 부름을 받아서 도탄에 빠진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낸 사사 옷니엘, 이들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 시대를 빛난 믿음의 영웅들입니다. 갈렙처럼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해서 훌륭한 믿음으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른들이 많아야 됩니다. 옷니엘처럼 죄악이 난무한 시대에도 선한 믿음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젊은이들이 많이 있어야 합니다. 사사시대처럼 하나님보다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점점 적어지는 이 안타까운 시대에 우리 모두가 갈렙처럼 옷니엘처럼 우리의 신앙의 관리를 잘하고 영적 준비를 잘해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이 시대에 쓰임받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